호스트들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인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에고, 에고, 에고. 이번 주 되게 잘 되네. 그냥 전체적으로 게임이나 매칭이나 컷이 많이 잘 안 당하는 거?
주요 거점.
핑이 좋아서 그렇긴 거겠죠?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거점이 이동하는 대로 따라가며 방어해.
수류탄 투척!
한 거점 확인 완료. 이동해서 확보하라.
아니, 저쪽 팀이 어떻게 먼저 올라갔대요?
목표를 점령하라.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아군이 유리하다.
음.
대장전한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씨, 뭐야. 다 여기.
놈들을 쓸어버려.
목표 처치!
아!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주요 거점을 잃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이동.
아, 진짜, 이거 진짜 긴박하네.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됐다.
아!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어우, 존버. 아, 이거 참나.
아군 회수 배치 완료. 다 없애버려.
거점, 거점적, 거점적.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거점적, 거...
이동 준비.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아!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재장전 중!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수류탄 투척!
아, 피해봐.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조심하라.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재장전 중. 정찰기 요청.
확산탄 발사 준비 완료.
음, 야매.
여기는 펠콘 쓰리오. 확인했다.
아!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화물 컨테이너의 적 발견.
상공의 아군, 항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
허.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어딜 쏘는 거야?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무인 정찰기 오더라 확인한다. 제보급 바로 복귀하겠다. 쓰레기장의 적이다. 여기는 빌더 투제로. 알겠다.
알았.
확산탄을 쏘겠다.
알았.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간다. 도망간다. 나이스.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내 막, 내 앞을 막는 애들이 있지?
재장전 중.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죽여버릴까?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아, 이 새끼 눈치 좋아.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화물 컨테이너의 적 발견.
기절 수류탄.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수류탄 투척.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
하, 언제 붙었냐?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아, 새끼.
적 정밀 공습이다. 십 초 주겠다.
이거 다, 다 조져주네.
이동 준비해.
라절. 나이스.
이제 반쯤 와서 계속 해보자고.
저걸 맞아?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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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 찰리 아래 터널 하나. 컨테 다수.
중앙에 적이다.
아이, 샷건.
적 공격이다!
너를 실망스럽게 하는 중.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
아, 새끼들.
주의하라.
잘하네. 똑같이네.
수류탄 투척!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적 공격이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목표 처치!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아이.
위치 확보 완료.
맞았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아, 나 좀 밀지 마라! 죽여버리기 전에.
상공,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아, 아. 알파 다수, 알파 다수.
어딜 쏘는 거야?
장전한다.
수류탄
준비해.
뭐야.
바로 이동한다.
투척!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아이.
확산탄 발사 준비 완료.
찰리 리스폰, 찰리 리스폰.
여기는 펠콘 쓰리오. 확인했다. 무인 정찰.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완료.
네, 리스폰 먹혔어요.
아군 정밀 공격 개시. 조심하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 새끼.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호스맨 쓰리원 도착했다. 풀스윙 준비 완료.
아.
준비해.
뒷골목에 적.
바로 이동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여기는 호스맨 쓰리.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통제권을 잃었다. 추락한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재장전 중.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여기는 벨콘 쓰리오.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오버넷 배치 준비 완료. 적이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보스맨 쓰리쓰리 도착했다.
탄창 교체. 놈들이 이동한다.
사무실에 적발견.
아, 비켜, 비켜. 아, 아.
바로 이동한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아.
제보급하로 복귀하겠다.
열렸는다.
한국의 적 정찰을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나니?
여기는 보스맨 쓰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
일 분 남았다.
아!
저지하라.
피해가 심각하다.
아니야, 하나 더 있어요. 그 거점 먹고 있는 애.
화물 컨테이너의 적발견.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아군 확산탄 접근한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재장전 중.
한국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아이씨, 뭐야, 샷건 있었네.
이동 준비.
정찰기 요청.
여기는 벨콘 쓰리오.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재장전한다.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 스나이퍼 샷이야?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목표 처치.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적 공격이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나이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기계차 쪽에 적이다.
아군 호버들이 현장에 도착했다.
재장전 중.
아군 정밀 공격 개시.
목 재장전 중. 정찰기 요청.
시간이 없다. 이동하자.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목표 추적 시작해.
여기는 벨콘 쓰리오. 확인했다.
위치 확인 완료.
여기는 일더 투제로. 알겠다. 확산탄을 쏘겠다.
이동 준비.
아, 겁나 새끼들 뭐 칼 들고 막 두 명이서 왔다 갔다 거리냐?
한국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 주의하라.
<laughs> 어.
끝내줬다. 이게 우리 실력이지.
헤이!
화물 컨테이너의 적발견.
오! <laughs> 쟤는 잡았던가? 아, 죽였던, 어떻게 됐지?